안녕하세요. 청담동 더씨엘 클리닉 대표원장 최민입니다.
이송윤입니다.
오늘은 연예인들이 많이 받는 시술, 울쎄라, 써마지 시술에 대해서 어떤 분들이 받으면 효과가 좋고 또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최 원장님, 그런데 그 레이저 리프팅, 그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
레이저 리프팅, 울쎄라, 써마지 시술 많이 받는데 효과 있죠.
네. 네.
물론 제대로 받으셔야 되세요.
네.
적합한 시술을 잘 선택해서 받으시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 원장님도 울쎄라 써마지 시술 계속 받으시잖아요.
그렇죠. 저는 오랫동안 받고 있죠. 사실 이거를 직접 받아봐야 돼요. 왜냐면 안 받아보고 다른 사람 얘기만 듣고 효과를 전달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직접 이제 모든 시술들을 다 받아보고 있고, 그 중에서 특히나 저랑 잘 맞고 저한테 이제 효과가 좋은 시술을 꾸준히 받아오고 있는데, 그 시술 중에 이제 두 가지가 울쎄라 써마지 시술이에요.
네. 네.
울쎄라 시술은 피부 속 깊숙이 위치하고 있는 근막층에 이제 시술이 들어가는데, 초음파 열을 이용해서 깊숙한 근막층에 시술이 되는 그런 이제 장비이고, 근막층에 굉장히 강력한 열점을 생성을 해서 늘어진 근막층을 수축시키고 tightening 시켜서 전체적으로 리프팅 효과를 보는 그런 장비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네. 써마지는?
써마지 시술은 근막층보다 위쪽 좀 더 얕게 위치하고 있는 피부 진피층에 시술이 들어가는 건데요. 피부 진피층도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콜라겐이 점점 양이 줄어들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늙은 콜라겐들이 많아지고 새로운 콜라겐들이 점점 줄어들게 되면서 피부 노화가 발생을 하는데, 그 진피층에 새로운 젊은 콜라겐을 많이 생성되게 하는 시술이고요.
네.
써마지는 울쎄라 시술하고는 다르게 고주파를 이용한 시술이에요. 그리고 피부 진피층을 전체적으로 잘 데워줘서 콜라겐이 많이 생성되게 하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울쎄라는 피부를 펴주고 리프팅 해주는 시술이고, 써마지는 피부 표면을 탄력을 증가시켜주고 안티에이징 효과, 그런 시술인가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원장님 울쎄라랑 써마지 뭐가 틀려요? 저는 뭐 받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질문들 많이 하시거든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울쎄라는 라인을 정돈해주는 시술.
라인 정돈,
그렇죠. 라인이 울퉁불퉁해져요. 얼굴이 뭔가 좀 커지고 너부대대해지고 이렇게 되는데, 울쎄라는 그 라인을 정돈해줘요. 뭔가 얼굴을 좀 작고 슬림하고 라인을 조금 더 매끄럽게 정돈해주는.
tightening,
그렇죠. 그래서 이제 리프팅 효과에 가까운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써마지는 피부를 좋게 해주는 시술이에요.
피부,
그래서 이렇게 막 흐물거리지 않고 탱탱하고 피부를 조금 매끄럽고 이렇게 좀 펴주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다들 셀카 찍잖아요. 어플로 이렇게 턱을 약간 갸름하게 턱을 치는, 턱을 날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날리지.
그게 바로 울쎄라 효과에 가까운 효과고요.
울쎄라고
그리고 턱만 날리는 게 아니라 피부를 약간 그렇죠.
뽀샤시하게.
뽀샤시하게 또 만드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럼 피부를 뽀샤시하게 하는 효과가 이제 써마지 효과랑 비슷한 효과다 그래서 턱을 날리는 효과는 울쎄라, 피부를 뽀샤시하게 하는 거는 써마지, 그렇게 예시를 많이 들어요.
역할이 좀 차이가 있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둘이 같이 받으면은 시너지 효과가 있겠네요.
같이 받으면 가장 좋죠. 왜냐하면 누구나 다 얼굴 라인이 무너지고 피부도 안 좋아지고 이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받으면은 가장 베스트 시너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울쎄라와 써마지가 오리지널 장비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회사에서 그거를 이제 카피해서 만든 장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게 어떤 게 있나요?
맞아요. 울쎄라 써마지가 효과가 좋은 장비고 굉장히 오래된 장비예요. 써마지는 20년 된 장비고 울쎄라도 10년 넘어가고 있는 장비거든요.
네.
그만큼 효과가 검증됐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울쎄라랑 유사한 장비, 써마지랑 유사한 장비들을 만들어냈어요.
네.
울쎄라랑 유사한 장비는 더블로, 슈링크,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그런 이제 장비들이 있고, 써마지는 기술을 카피하는 게 되게 어렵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써마지 카피 장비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울쎄라 카피 장비가 먼저 나왔거든요.
울쎄라 카피 장비는 굉장히 많잖아요.
정말 많죠. 물론 정품이 무조건 좋고 카피가 무조건 안 좋고 사실 이렇게 말씀드릴 부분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가격적인 부분도 이제 시술을 선택하는 데 중요한 부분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쪽이 이제 무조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저는 조금 상대적으로 젊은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 20대나 30대 초반, 그 정도 분들은 이런, 그렇죠.
네. 가성비.
가성비 좋은 장비 시술로 그렇게 이제 추천을 드리고, 하지만 이제 유지 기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기 때문에 몇 달에 한 번씩 꾸준히 이제 반복을 해줘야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네.
아직은 젊으신 분들, 가격이 조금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런 가성비 좋은 다른 장비 시술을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초음파 리프팅인 울쎄라는 어떤 분들이 받으면 좋으세요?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면 피부가 좀 두껍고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조금 이렇게 무거워지고 좀 얼굴살이 많은 분들, 이런 분들이 받으시면은 효과를 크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원장님은 사실 이제 남자치고 피부가 되게 <laughs> 그래서 이 원장님 같은 피부가 얇고 얼굴살이 없는 분들은 전체적으로는 이제 써마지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고, 하지만 이 원장님도 처져가는 부분이 있어요.
살살 만지세요.
이런 분들도 이런데 이런데 이런 데는 다 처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턱선이라든지 팔자 위에 이런 데도 처져요.
네.
이런 부분은 이제 울쎄라 시술이 들어가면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그 울쎄라 받고 주변에 볼꺼짐 많았다고 막 그런 후기들도 많이 보시고 그것 때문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울쎄라 상담하러 오신 분들은 10분 중에 10분 다 물어보시거든요. 울쎄라 받고 더 꺼지면 어떡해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세요.
네네네.
근데 울쎄라가 실제로 얼굴을 꺼트릴 수가 있는 시술이고요. 근데 이제 어디를 꺼트리냐에 따라서 이게 플러스 효과를 낼 수도 있고 마이너스 효과를 낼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무슨 지방 흡입처럼 세포를 그냥 아예 제거를 하는 개념은 아니고 지방 세포를 위축을 시켜요.
네.
그리고 늘어진 피부를 수축을 시키고 부피를 줄이는 거죠.
네.
네, 그거를 이제 제가 꺼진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건데, 그래서 부피를 좀 줄여서 날렵하게 만들어야 되는 부분은 턱선, 이렇게 턱 라인, 그다음 턱 아래쪽, 이런 분들은 사실 볼륨을 줄일수록 얼굴이 조금 더 가벼워 보이고 예뻐 보이는 라인이고, 얼굴 가운데에서는 결국에는 이렇게 처지면서 여기가 무거워져요.
요런데 여기 볼록한데 여기.
불독이 이렇게 여기 처져 있는 것처럼 약간 이제 볼륨을 좀 줄여야 미적으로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줄이는 게 좋고요. 하지만 줄여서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옆광대 아래쪽. 이런 데는 누구나 다 나이 들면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광대 바로 아래. 그 다음에 눈밑 꺼짐이 있으신 분들, 여기 납작해지는 분들, 이런 부분은 사실 또 나이 들면서 안으로 꺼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더 꺼지면은 더 나이 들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울쎄라 시술을 할 때 이런 부분은 꺼지지 않게 조심히 시술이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써마지는 또 어떤 분들이 받으면 좋을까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써마지는 피부가 얇고 얼굴에 살이 없으신 분들, 사실 그런 분들이 받으시면은 효과를 더 많이 볼 수가 있는 시술입니다.
네. 그러면 최 원장님 얼굴에는 울쎄라가 좋을까요? 써마지가 좋을까요?
저는 피부가 그렇게 얇지는 않거든요.
네.
그렇다고 이제 막 굉장히 막 얼굴살이 막 굉장히 많고 이런 스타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써마지랑 울쎄라를 둘 다 받고 있습니다.
네.
써마지로 이제 피부에 탄력을 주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좀 턱선이 무너지거나 하는 것들이 느껴지기 때문에 울쎄라로 그런 부분을 좀 라인 정돈을 해주고 그렇게 해서 두 가지를 같이 받고 있어요. 자, 오늘은 연예인들이 많이 받는 시술, 울쎄라 써마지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피부가 두꺼운 분들은 울쎄라, 얼굴살이 없는 분들은 써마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가장 정확한 거는 얼굴을 보고 상담을 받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들도 나는 울쎄라 받아야지, 나는 써마지를 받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적합한 시술을 추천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